각성리나가 전체 반사 면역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목요일 지옥 같은 경우 이렇게 3반사가 등장을 해서 세인을 아예 쓰지 못했었는데 여기에 또 써보면은 과연 한 번에 클리어가 될지 오랜만에 지옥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플스는 방대구로 하고 거기다가 지금 또 파이크를 사용을 해서 다른 상태 이상에 걸리지 않을지 또 보면 되겠죠. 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어형 2개에다 힐러 2개, 거기다가 세인까지 사용을 해서 플스를 일단 극방으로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잘 버텨주겠죠. 그렇지, 챈슬로 바로 한 방 나오고, 자, 챈슬로 바로 잡아주고, 여기서 지금 또 스킬을 좀 빼줘야 되기 때문에 자, 요런 걸로 스킬을 좀 빼주고 광역은 빼주면 되겠죠. 목요일 같은 경우는 지금 제이브도 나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때 헬레니아는 일단 필수가 될 것 같습니다. 피가 좀 많이 깎이는데, 자, 힐을 하나 걸어주고, 자, 메가다이버를 맞으면은 쿨 증가가 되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버텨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아, 뭐야. 이게 펀치 같은 경우는 이게 또 면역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요번에 걸려버렸죠. 자, 헬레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요 정도는 막아주고, 자, 요번에 또 한번 때려보면은 한 방 나오겠죠? 진영이 바뀌더라도 이제 델로즈보다 딜이 훨씬 좋기 때문에, 자, 요것도 저항을 할 수 있을지. 두 명 걸렸죠? 뭐야. 아, 뭐야 이거. 불안하죠? 요럴 때는 행진가 써주면 또 바로 풀려버리기 때문에 개꿀 상태로 요것도 저항하자. 저항하자. 아, 뭐야. 아, 이거 쓰자. 아, 여기서 힐을 한 번 더 써줘야 되는데 하필이면 지금 또 세인이 걸려버려서 세인 각성 스킬은 3라에서 쓰는 게 좋겠죠? 아, 또 쿨 증가에 들어가 버렸습니다. 와, 야, 난리 났구만. 방대구로 하다 보니까 잠깐만, 아, 몇 명 걸린 거야 이거. 지금 리나는 근데 은근히 저항을 잘하죠. 아, 잠깐만. 아, 뭐야 이거. 아, 살려야 되는데 지금 리나가 위기에 처해버렸습니다. 세인 깨어났죠? 바로 써주면서 이거나 먹어라. 사자 바로 잡아주고, 이제 힐 쓰면은 리나한테 들어가기 때문에 다 풀 수 있겠죠? 좋았어. 나머지 다 풀려버렸구만. 좋았어. 평타 한 번 더 치면서 아무래도 증폭은 한 번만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. 드디어 마지막으로 들어온 가운데 스킬을 좀 맞고 쓰는 게 좋겠죠? 각성 스킬을 좀 맞아주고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서. 잠깐만.
야, 안돼 안돼. 왜 이래. 안돼 안돼. 좋았어, 버텼죠? 좀만 더 버티면 된다. 행진가 딱 써주면서 힐 채워주고 광휘의 검 들어오면은 또 도발 써주는 식으로 과연 목요일을 한 번에 깰 수 있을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이게 조각이 20개다 보니까 한 번에 깰 수 있으면 무조건 깨야 될 것 같습니다. 하나 잡자. 잡아버리자. 잡아. 세이나 잡자. 뭐야. 아, 추뎀 들어가면 한 방에 잡히겠죠? 요것도 저항하면 된다. 버티자 제군들. 뭐야. 아, 이것도 리나로 살려야 될 각인데 일단 요걸로 빨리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거나 뭐 보호막도 들어가다 보니까. 아, 뭐야. 변신 한번 쓰면 되겠죠? 모르겠다. 변신 쓰자. 하나 잡으면 돼. 스킬. 봄바가 들어오면서 뭐 헬레니가 다 막아주다 보니까 뭐 사뿌나. 아, 위험한데? 잠깐만, 잠깐만. 살려주고. 좋았어. 불쇼도 견뎌주면서 흑기로 하나 잡으면 된다. 흑기로 잡자. 무조건 한 방이니까 목요일에 해담은 아마 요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한번 광휘의 검 들어가 봤자. 한 번 더 회복시켜주고 증폭되다 보니까 힐량도 늘어나는 가운데 뭐 별거 없구만. 잠깐만. 아, 이게 왜 이렇게 들어오냐. 뭐 또 잡아버리면 되니까 증폭하고 때리는 게 좋겠죠? 잠깐만. 야, 안돼 안돼. 증폭하고 귀신배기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사자는 이제 조만간 잡힐 것 같은데 요것도 사뿐하게 막아주고. 좋았어. 버텨준 다음에 증폭으로 때려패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정도 사뿐하구만. 뭐 제구 왜 이렇게 약해. 뭐 리나 쓰니까 뭐 목요일 지옥이 사뿐하죠. 추뎀으로 바로 잡아버리면서 리나의 광역킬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참격 정도에 뭐 사뿐하게 저항해주고 힐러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증폭도 들어가다 보니까 힐량이 더 올라가죠. 리나의 힐이 더욱더 올라가는 가운데 광역 힐을 한 번 더 써주면은 엄청난 힐량으로 카린 살려야죠.
그대에게
증폭으로 풀피 채워준 다음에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긴 하는데 도발 다시 써주고 요것도 버티면 된다. 뭐 할만하구만. 이거 뭐 별거 없네 목요일. 이러다가 리나 쓰고 전부 다 한 방에 깨버리는 건 아닐지 상당히 걱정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
왜 이렇게 귀여워 데미지. 데미지가 너무 귀엽구만. 증폭 넣어주고 이제 때려 패면 될 것 같습니다. 물쇼 써봤자지. 잠깐만. 불안하다. 살려내 주시고 증폭하고 때려 패면 되겠죠. 자, 리나 힐로 다시 살려준 다음에 자, 힐 한번 넣고 뭐 힐량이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정신 못 차리지. 챈슬러는 이제 바이바이. 수공. 챈슬러 바로 잡아버리고. 아 뭐야 또 살아나냐. 용군도 귀엽죠. 잠깐만 힐 한번 쓰자.
그대에게 치유를.
지금 리나의 또 광역 힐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위험할 때는 또 각성 스킬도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증폭 써준 다음에 안정적으로 넘어가죠.
더욱 강하게.
증폭 한번 쓴 다음에 평타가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잡아버리면 되니까 챈슬러 쓰고 완전히 잡아주고 반사 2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
내 차례.
자, 요정도 타이밍에 잠깐만 왜 이래. 아 뭐야. 아 지금 쓰면 안 되지. 와 지금 거의 카린 단일 힐이랑 거의 동일한 힐량이 들어가 버렸죠.
내 차례.
와 이게 목요일 이렇게 사뿐하게 깨질 줄을 몰랐는데 역시나 리나 플러스 세인 조합은 진리가 되겠습니다. 뒷줄로 또 옮겨졌으니까 데미지가 더 올라간 가운데 용분도 뭐 귀엽지. 한 번 더 추렘 가자. 뭐 야금야금 깎아주면 되겠죠. 이거 뭐 별거 없구만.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긴 하는데. 자, 행진가로 힐 채워주고 조금만 더 견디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걸로 때려준 다음에 증폭 쓰고 패는 게 더 낫겠죠. 증폭을 한번 박아놓고 귀진베기 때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증폭 딱 때려주시고 자, 가자. 빨리 쓰자. 뭐야 왜 스킬 안 쓰지? 어떻게 된 거야 이거. 증폭으로 때려잡아버리자. 아 추뎀 왜 이렇게 안 터지냐. 와 이게 도트힐이 또 엄청나다 보니까 뭐 그냥 풀피를 유지하고 있구만. 자, 한 번 더 힐 써주시면서 안정적으로. 용군도 뭐 귀엽지 그냥. 뭐 투힐로 버티는데 어떡할 거냐. 자, 투힐로 한 번 더 버텨주시면서 물쇼 계속 들어오고 난리 났구만.
내 차례.
자, 한 번 더 가자. 귀신배기 바로 꼽아주면서. 아, 왜 이렇게 안 죽냐 얘. 추뎀 왜 이렇게 안 들어가. 자, 울림 한번 딱 써주고. 잠깐만, 카린이 좀 위험하죠? 힐 한번 써야 될 것 같은데. 그렇지, 제이브 거의 실피 만들어주고 회복해주고. 평타 한 번만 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뭐 돌격 꼽아주면 되겠죠? 돌격으로 잡자. 아, 안돼 안돼 안돼. 아, 아깝잖아 이러면. 그렇지, 귀신배기로 잡아준 다음에
내 차례.
힐로 때려패면 되겠죠? 조금만 더 버티면 된다. 힐 한번 딱 써주시고. 야, 왜 그러고 보니까 이게 지금 힐이 중첩이 되다 보니까 카린 피가 왜 안 차나 했더니 도트힐이 더 큰 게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지금 행진가가 또 씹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두 개를 같이 쓰면 요런 게 좀 안 좋기는 한데, 어쨌거나 뭐 소생이랑 반사면역이랑 같이 겹치니까 목요일 지옥이 쉬워졌죠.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좀 극혐이긴 한데, 플스를 그렇다고 또 공격형으로 바꾸면은 이게 또 위험해질 수가 있어서 증폭 한번 들어가고 마무리는 추뎀으로 가자. 그렇지, 추뎀 터져버리면서 목요일 지옥 이제 끝났죠. 주인공은 리나로 평타까지 때리면서 목요일 지옥 뭐 별거 없구만.
전멸 완료.
한 번에 사뿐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시간이 극혐이긴 한데 기분 좋게 5성으로 마무리하자. 5성. 그렇지.